안녕하세요, 밀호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딘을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에게 오딘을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오딘을 재밌게 하고 있어서 그래도 신규분들이 좀 오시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작하게 되었고요. 영업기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딘이 무슨 게임이고 어떤 재미가 있는 건지, 장단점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너가 누군데 알아봐 라고 하실까봐 제 소개를 조금 드리면, 저는 오딘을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플레이하고 있고요. 계정은 과금을 좀 많이 한 계정부터 과금을 아예 안 한 계정까지 여러가지 다양한 계정을 키우고 있습니다. 물론 게임을 많이 했다고 해서 제 말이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 그냥 게임을 오래 플레이한 유저의 소감 정도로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우선 오딘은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모바일 MMORPG입니다. 북유럽 신화라고 하면 우리에게 익숙한 토르나 오딘, 로키도 게임 속에 등장을 하고, 지역 이름들도 미드가르드, 요툰헤임, 무스펠하임, 아스가르드 익숙한 이름들이 지역으로 존재를 하고 있죠. 이제 장비 같은 경우에도 헤임달이라든지 아니면 펜리르의 글레이프니르라든지 이런 식으로 북유럽 신화에 나온 단어들을 이용해서 이름 지어져 있습니다. 애초에 신화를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세계관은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유저들로 하여금 조금 더 게임에 몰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딘에는 7개의 챕터가 존재하고 챕터에서 챕터로 넘어가는 경우에만 로딩이 있고 챕터 내에서는 로딩이 없는 오픈 월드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고 벽이 있다면 벽을 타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을 뚫고 다닐 수도 있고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활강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날 것에서 지상으로 가볍게 전환도 가능합니다. 반대로 지상에서 날 것으로도 변화가 가능하죠. 이렇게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맵의 중간중간 텔레포트 지점이 있어서 아무리 먼 거리도 한 번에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위치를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여기에 소모되는 이동 주문서, 이거는 게임 재화로 하루에 50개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껴 쓸 필요 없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바로 내가 원하는 사냥터로 이동이 가능하죠. 위치는 내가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딘은 넓은 오픈 월드 필드를 가지고 있지만 이동에 관해서는 전혀 불편한 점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딘은 RPG 게임인 만큼 다양한 직업이 존재하는데요. 법사 계열에서 아크메이지와 다크위저드, 실드메이든에서 창방을 쓰는 발키리와 쌍도끼를 쓰는 엑슬러, 워리어에서는 건방을 쓰는 디펜더, 대검을 쓰는 버서커, 쌍망치를 쓰는 썬더브링어 이렇게 존재를 하고, 로그에서는 활을 쓰는 스나이퍼와 단검을 쓰는 어쌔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힐러 계열인 프리스트에서는 힐러인 세인트와 전방을 쓰는 팔라딘, 음유시인인 바드가 존재하고 있죠. 물론 이제 추천하는 직업도 있고 티어도 존재하지만 오딘에서는 분명하게 각자의 포지션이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직업으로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딘을 왜 하는가? 무슨 재미가 있는가? 이 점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도대체 뭐가 재밌나요? 일단 장르적인 특징부터 조금 다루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딘은 모바일 MMORPG고 모바일이란 환경에 걸맞게 자동 사냥이 메인인 게임입니다. 내가 손 하나 까딱 안 해도 사냥이 돌아가죠. 그렇기 때문에 사냥할 때 굳이 내가 게임 앞에 붙어있을 이유는 없습니다. 어차피 사냥은 자동으로 잘 돌아가니까요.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죠. 자동으로 돌아가는 사냥을 조금 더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리고 조금 더 강한 사냥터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즉 캐릭터의 성장만 우리가 맡아서 하면 됩니다. 결국 모바일 RPG의 재미는 롤이나 배그 혹은 패키지 게임처럼 플레이할 때의 그 순간 그 자체에서 오는 게 아니라 자동 사냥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과정, 즉 성장으로부터 오는 재미가 메인인 것 같습니다. 다른 장르의 게임에서 와 진짜 재밌었다 라는 말을 많이 하면서 플레이한다면 모바일 RPG는 와 진짜 세졌는데? 라는 말을 많이 하면서 플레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를 성장시킨 재미가 가장 핵심이죠. 그래서 모바일 RPG 같은 경우에는 현실 여건상 게임을 긴 시간에서 플레이하기 힘드신 분들이 틈틈이 짧은 시간을 내서 캐릭터 성장시키는 재미를 느끼기에 너무 좋은 장르입니다. 현실의 다른 일과 겸해서 같이 하기 좋은 장르의 게임인 거죠. 물론 오딘에서도 전쟁의 길을 선택하시면 어마무시한 점률이 필요하고 플레이 자체에서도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만 전쟁은 선택적인 부분이니까 관련한 내용은 뒤쪽에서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집형 RPG의 재미 포인트는 잘 알겠는데 그러면 왜 오딘을 해야 하는가? 이거에 대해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 MMORPG가 많은데 왜 오딘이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딘의 장점을 몇 가지만 빠르게 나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역시 그래픽입니다. 21년에 출시한 게임인데도 24년에 출시된 게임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뛰어난 그래픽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모션 캡처 기술을 활용하여 캐릭터의 움직임을 만들어냈고, 그래서 캐릭터의 움직임이 정말 현실적이고 역동적이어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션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역체감이 심한 부분 중 하나여서 오딘을 하다가 다른 게임을 하면 모션에서 아쉬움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만큼 오딘이 캐릭터 모션은 진짜 잘 나왔고 보는 맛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장점 편의성인데요. 출시 이후로 꾸준히 편의성 업데이트를 해오면서 지금은 웬만한 편의 기능은 빠짐없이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편의성 부분이야 게임 전반에 걸쳐 있기 때문에 뭔가를 특정하기 좀 어렵지만 파밍을 한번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다가 요거 I를 누르게 되면 지금 사냥터에서 나온 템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요걸 눌렀을 때 수집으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또 거래소에서 얼마인지 이렇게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집에 들어갔을 때 여기서도 가격으로 이어질 수도 있죠. 그리고 획득처도 나와 있는데요. 요걸 눌렀을 때 아, 여기서 나오는구나가 끝이 아니라 누르면 바로 연결이 돼서 빠른 이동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밍 관련해서 불편한 점 없이 세팅이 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제 그리고 마을 의뢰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도 매일매일 9개를 해야 됩니다. 요거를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수락을 해놓고 하나를 진행을 하면은 하나 깨면 다음 걸로 알아서 넘어가요. 자동으로 9개가 진행이 됩니다. 지역이 달라도 상관없이 앞마을부터 차근차근 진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손해 없이 편하게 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보상 목록을 보시면은 이렇게 투구 모양이 붙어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수집할 게 있다 라는 표시인 거죠. 그래서 수집할 게 없으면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디테일만 봐도 오딘이 편의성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딘 링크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오딘은 게임을 계속 돌려놔야 되는 게 크다 보니까 핸드폰에 계속 돌려놓고 다니기가 좀 어렵긴 하죠. 그래서 컴퓨터에 돌려놓고 잘 돌고 있나 핸드폰으로 확인이 가능한 거죠. 이제 카카오게임즈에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캐릭터에 이상이 생겼다, 포션이 떨어졌다, 가방이 꽉 찼다 라고 하면은 카톡으로 알림이 와서 알려주게 됩니다. 이런 건 되게 편한 부분이고 핸드폰을 통해서 컴퓨터에 켜져 있는 오딘을 조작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에 8시간 방치 모드가 가능한데요. 설정이 굉장히 쉽습니다. 어디 들어가서 사냥터 고르고 돌리고 그게 아니라 내가 돌고 있던 그 자리에서 그대로 방치 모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치 모드를 하면은 폰이나 PC에서 오딘은 꺼지지만 사냥은 계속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게임을 계속 켜놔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을 조금 덜어주고 있습니다. 매일 8시간씩 이렇게 돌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딘은 PIP 모드가 가능한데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오딘을 돌려놓고 PIP 모드를 하면은 이렇게 핸드폰을 쓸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돌아가고 있고 요걸 이렇게 치워놓고 내가 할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유튜브 들어가서 밀호랑 들어가서 구독과 좋아요 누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딘은 여전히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이렇게 다시 키면 꺼짐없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전 모드에서도 PIP 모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배터리를 아끼면서도 구독과 좋아요 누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노른의 스케줄이라는 게 나왔는데요. 메인 퀘스트도 자동으로 밀 수 있고 포션도 자동으로 채워주는 이런 시스템이 또 나왔습니다. 유료예요. 이제 중간중간 푸시로도 주고 마일리지로도 구매하고 그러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좀 유료 상품이긴 합니다. 한정적이죠. 그렇지만 원한다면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시스템이 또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사실상 편의성 부분에서는 다른 게임에 있는 시스템 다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없어요. 하나 없는 게 뭐냐면 월드 거래소가 아직 없습니다. 그거는 조금 불편하긴 한데 금방 낼 거예요. 예, 뭐 기술이 안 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오딘은 그래도 편의성 쪽으로는 계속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수동 조작의 재미입니다. 아니, 자동 사냥이라서 좋다더니 수동 조작 재밌다고요? 이제 수동 조작을 요하는 콘텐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보스입니다. 이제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게 되면 여기 있는 보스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깨면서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보스가 진짜 많은데요. 이러한 보스들을 잡을 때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고 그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질 정도로 컨트롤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수동으로 하는 재미가 확실히 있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사냥을 제외하고 보스 컨텐츠나 PVP 컨텐츠는 수동의 재미가 확실하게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장점은 제작 시스템입니다. 오딘은 아주 초보 시절에 얻을 수 있는 재료를 게임 극후반까지 사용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위그드람이라는 재료를 예시로 한번 보죠. 위그드람이 일단 지하 감옥에서 나오는데요. 지하 감옥 1층부터 위그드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1층 입장 같은 경우에는 신규 유저템이나 복귀 유저템을 받으면은 하루만 해도 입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시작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이러한 재료템이 이렇게 희귀 제작에 위그드람이 들어가고, 좀 상위 단계인 영웅을 제작할 때도 위그드람이 들어갑니다. 이제 조금 더 상위 버전의 전설템을 만들 때도 요건 이제 하나당 위그드람 200개인데 그럼 여기에 위그드람 1만 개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사실 지금은 신화 제작은 안 돼요. 신화 제작은 거의 불가능한데 신화 제작에도 위그드람이 그러니까 끝까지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 때 파밍할 수 있는 재료가 후반에는 버려지는 게 아니라 초보 때 파밍한 재료가 끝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뒤늦게 게임을 시작하셔도 내가 파밍해서 팔 수 있는 아이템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정예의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이런 소모품들 가격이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도 초보자분들도 다이아를 벌 수가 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다이아를 벌고 spec up을 할 수 있게 시스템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장점은 성장 가능성입니다. 이제 오딘은 성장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게임인데요. 오딘의 모든 콘텐츠를 무과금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무과금으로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든지 어느 정도 하다가 타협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은 있겠지만 확실한 거는 오딘의 과금은 강제적인 것보다는 내 욕심으로부터 기인된 과금이 대부분입니다. 내가 조금 더 누리고 싶어서, 조금 더 빨리 크고 싶어서 과금할 뿐인 거죠. 그래서 게임은 3년 가까이 돼가는데 여전히 오픈 때부터 무과금으로 즐기시는 유저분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과금 압박 없이 게임 진행이 가능하도록 만든 것 중 하나가 바로 업적 시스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바일 RPG에서 흔하게 등장하는 확률형 뽑기와 등급 시스템이 오딘에도 존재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누구나 고급, 희귀, 영웅을 넘어서 전설까지 착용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과금을 하지 않으면 전설을 보기 힘든 게임도 많은데요. 오딘은 아닙니다.
오딘에서는 업적 보상으로 영웅 등급 아바타와 탈 것을 확정적으로 지급하고 있고, 이 업적 보상은 캐릭터마다 별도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육성해서 업적 보상을 반복 수령할 수 있습니다. 부캐릭터의 육성도 상당히 쉽게 되어 있는데요. 아바타 공유가 가능하고요. 탈 것, 형상이 전부 공유가 가능하고 수집으로 인한 스탯도 전부 다 공유가 가능합니다. 거기에 유료 악세를 포함한 장비 전체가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부캐릭터 육성이 가능하죠. 심지어 업적 보상을 받기 위해 70레벨을 찍는 과정도 길지가 않아서 정말 빠른 유저들은 반나절, 꽤 오래 하신 분들 기준으로는 한 3일 정도면 보상 수령이 가능합니다. 그럼 아바타나 탈 것도 꾸준히 성장이 가능하고 그 외에도 수집, 봉인석, 룬, 각인, 유물, 형상, 가호, 결속 이런 다양한 성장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고 접근성이 또 좋기 때문에 성장하는 재미를 누리기가 너무 좋다는 거죠. 게다가 지금 오딘은 연차가 어느 정도 생긴 만큼 푸시나 이벤트로 나눠준 재화도 많기 때문에 나 혼자서 내 캐릭터 육성한 재미를 시작하기에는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경쟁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신다면 기존 유저 따라가기가 절대 쉽진 않겠죠. 이제 단점을 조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딘을 새롭게 시작하신 유저분들이 가장 크게 느끼게 될 단점은 바로 신규 유저가 적다는 점입니다. 이제 막 새롭게 오픈한 게임을 이제 초보자 마을에 사람도 많고 사냥한 사람도 많으니까 내가 막 경쟁에서 뒤처지면 안 될 것 같고 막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많이 들죠. 그 왁자지껄한 분위기 속에서 느낀 재미는 출시 시기에만 가질 수 있는 엄청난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반면 오딘은 21년에 출시해서 연차가 조금 있는 편이고 서버도 90개나 되기 때문에 신규 유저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신규 유저들이 나랑 같은 서버에 있을 확률은 또 엄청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장기적인 플레이로 봤을 때는 오딘이 재밌을지 몰라도 초반에는 재미를 붙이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 옆에 경쟁자가 많지 않다 보니까 쉬엄쉬엄 하게 되고 쉬엄쉬엄 하다 보면 또 안 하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중요한 게 게임사가 유저분들에게 얼마나 잘하느냐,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딘이 이제 21년 6월 29일에 출시를 했기 때문에 6월 29일에는 항상 뭐 몇 주년 이벤트 이런 걸 하겠죠. 그때가 아마 신규분들이 시작하기 좋은 시기 아닐까 싶습니다. 오딘에서 조금 화끈하게 이벤트를 해서 신규분들을 모집한다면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벤트 때문에 왔다가 뭐 사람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또 그러면 재밌게 즐기게 되고 즐기다 보면 또 정들고 그렇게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단점은 기존 유저와의 경쟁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는 점인데요. 유저 간의 경쟁 콘텐츠나 PVP가 존재하는 게임에서 출발점이 늦어버리면 따라잡기가 너무 힘들 수밖에 없죠. 이 부분은 이제 두 가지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쟁을 배제한다. 오딘은 이제 PK 쪽을 완전히 배제하더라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는 게임입니다. 경쟁을 배제하면 굳이 빨리 키울 필요도 없고 그냥 내 캐릭터 성장에 집중하면서 내 템포에 맞춰서 성장하는 재미로 오딘을 즐길 수가 있겠죠. 경쟁 콘텐츠가 아니라 협동 콘텐츠 위주로 즐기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기존 유저와도 경쟁을 하고 싶다. 만약에 PVP를 선호하셔서 뭐 기존 유저랑도 싸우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만큼 투자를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오딘은 패키지가 더 많은 재화를 포함하도록 꾸준히 상향을 받아왔기 때문에 기존 유저가 구매했던 것보다 난 조금 더 싸게 구매한다 라는 마음으로 패키지를 달리시다 보면 어느 정도는 전투력을 따라잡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기존 유저가 플레이해온 시간, 이걸 따라잡기가 쉬운 일은 아니지만 수집 아이템이나 재료 아이템의 가격도 과거에 비해 많이 내려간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쇄된 부분도 존재하겠죠. 오딘은 첫 번째 지역을 제외한 모든 필드에서 PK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다들 필드에서 사냥을 돌리지 유저를 죽이진 않습니다. 유저를 죽였을 때 얻는 혜택이 없거든요. 물론 PK 순위권에 들면 약간의 버프가 있긴 하지만 크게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니고 PK를 제외하고는 쓸 일이 없기 때문에 PK를 하는 분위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재미로 유저를 죽이는 유저들이 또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막무가내로 PK를 한다고 해서 막무가내 PK, 막피라고 불리는 유저들이 있는데요. 이게 내성이 없으면 상당한 스트레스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영상 앞부분에서 게임할 시간은 많이 없는데 RPG를 즐기고 싶다면 모바일 RPG를 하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사냥을 돌려두고 일하고 왔는데 캐릭터가 죽어있고, 사냥 돌려두고 자고 일어났는데 캐릭터가 죽어있고, 내가 저 캐릭터 잡겠다고 쫓아다닐 시간은 없고 사냥은 못하고, 그러면 모바일 RPG 게임을 하는 의미가 많이 퇴색이 되죠. 오딘 초반에는 막피에 대한 제한이 없어서 서버 전체를 상대로 PK를 진행한 일이 제법 있었고, 그 시기에 진짜 많은 오딘 유저분들이 게임을 접었습니다. 그때는 서버 이전도 없어서 막피가 생기면 아예 답이 없었거든요. 물론 지금은 3개월마다 서버 이전이 있기 때문에 막피를 만나더라도 서버 이전을 가면 그만이지만 그래도 서버 이전이 나오기까지는 불편할 수밖에 없죠. 물론 지금은 서버 이전에 더해 학살자 시스템도 있어서 너무 많은 유저를 죽이면 학살자가 되고 엄청 큰 페널티를 가지지만 학살자 수치는 사냥만 해도 내려가기 때문에 유저 죽이고 사냥하고 유저 죽이고 사냥하고를 반복하면 지속적인 막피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전히 막피한 유저가 종종 존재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막피로 인해 얻는 혜택이 전혀 없기 때문에 막피 유저는 정말 흔하지 않아서 크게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모바일 게임이 으레 그렇듯이 오딘 또한 돈을 쓰면 쓸수록 강해집니다. Pay to win, 이기려면 돈을 써야 하는 거죠. 물론 이제 PC 온라인 RPG도 수백에서 수천만 원씩 과금을 하고 장비를 구매하기도 하지만 모바일 RPG 쪽은 수백 수천을 넘어서 수억, 수십억까지 써도 더 쓸 곳이 있기 때문에 과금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핵과금 하시는 유저분들이 많은 장르이기도 하죠. 시간 투자는 많이 안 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면 과금 투자는 고점이 끝도 없는 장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딘은 자제력이 강하시다면 과도한 과금 없이 무소과금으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지만 상위권을 목표로 과금하신다면 금액이 예상했던 범위보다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확률형 스펙업이 많기 때문이죠.
오딘에서도 운영적인 측면에서 많은 이슈가 존재해왔고 또 지금도 존재하고 있지만 사실 콕 집어서 오딘만의 단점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게임이 논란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 말도 좀 웃기긴 하죠. 아무튼 게임명까지는 언급하지 않더라도 보보보 사건이라든지 게임계 확률 표기 조작 문제라든지 최근 공정위에 민원 제기된 슈퍼계정 사건이라든지 다른 게임에도 운영 이슈는 존재합니다. 다만 그럼에도 단점으로 운영 문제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오딘에는 신규 유저분들에게 조금 치명적일 수 있는 운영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그 문제는 바로 무고밴입니다. 끝도 없이 생성되는 작업장을 정지하는 과정에서 아무 죄도 없는 일반 유저도 정지를 먹는 상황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최근에 생성한 계정에다가 전투력이 낮다면 더더욱 작업장으로 분류될 확률도 높겠죠. 물론 실제로 게임 운영 정책을 위반한 적이 없다면 고객센터 문의를 통해 정지는 풀어주기 때문에 오딘을 즐기실 때는 본인 명의가 등록된 채로 하셔야 무고밴의 위험으로부터 계정을 지킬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딘 콘텐츠에 대해 가볍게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기준이 되는 거는 역시 메인 퀘스트입니다. 이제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보스를 잡게 되죠. 이 보스를 순차적으로 잡고 마지막 보스까지 잡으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근차근 다음 지역으로 뚫고 나가는 게 가장 핵심 콘텐츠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이제 메인을 밀다가 보스에서 막히게 되면은 그 지역에 머물면서 아이템 파밍을 하고 수집을 진행하면서 투력을 올리게 되는 거죠. 계속 필드를 돌기 때문에 필드 사냥이 가장 기본 베이스다. 그리고 자동 사냥을 돌리는 던전이 4개가 있습니다. 이제 세부적으로는 얻을 수 있는 재화들이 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는 던전을 돌린다, 파밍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한 달에 한번 무한의 탑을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 보스가 나오거든요. 이제 메인 퀘스트에 나온 보스들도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보스 있고 잡는 건데 무탑에 있는 거죠, 이번엔. 일단 쫄도 아프기 때문에 쫄부터 잡아주고요. 이제 오딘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컨트롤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하는 재미가 확실히 있습니다. 이런 콘텐츠 진행할 때 재미가 있죠. 왜냐면 좀 빠릿빠릿한 게 있어서 움직임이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피하는 것도 좀 잽싸게 해야 되고 그래서 재밌는 측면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티 던전이라는 게 있는데요. 일주일에 3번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내가 원하는 던전을 가면 되고 아무래도 제일 높은 던전으로 많이 다니게 되긴 하겠죠. 그래서 입장을 하게 되면 원래는 4인으로 다닙니다. 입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던전이 나오고요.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이렇게 던전을 진행하면서 쭉 밀고 보스를 클리어하면은 클리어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 파티 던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4인으로 가면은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겠죠. 보스까지 잡으면 클리어고 보상 수령하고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콘텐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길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토벌전, 방어전, 쟁탈전 이렇게 있는데요. 요 두 개는 길드끼리만 하는 거고 요거는 다른 길드랑 경쟁하는 콘텐츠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길드는 최대 50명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 길던도 50명씩 원래 들어와서 돌게 됩니다. 근데 전 지금 아내랑 그냥 길드를 운영하고 있어서 사람이 없긴 하죠. 그래서 둘이서 아둥바둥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중간 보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용 두 마리가 보이죠? 용도 나오고, 그래서 인원이 많은 길드는 이렇게 또 중보 담당이 있어요. 너가 끌고 가라. 중보 이렇게 끌고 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기둥들도 있거든요. 뭐 기둥 누가 담당해서 부시고 이런 게 있는데, 지금은 단계가 낮아서 그냥 둘이서도 이렇게 클리어가 되고 있죠. 근데 단계를 높여서 조금 높은 길던을 깨려면 확실히 사람이 많이 필요하긴 하죠. 이제 영지방어전 같은 경우에는 요 여신상을 지키면 됩니다. 그래서 맵에서 A, B, 나중에는 A, B, C 세 군데서 몬스터가 나오게 되고요. 지금은 1단계라서 두 군데서만 나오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 몬스터 배속도 가능하고요. 완전히 디펜스랑 똑같죠. 몬스터가 이렇게 몰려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여신상 때리러 가고요. 그래서 여신상 피가 다 깎이면 패배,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이것도 상당히 재밌게 돼 있는 게 그냥 이렇게 오토 눌러서 잡으면 좀 재미가 좀 덜하죠, 아무래도. 그래서 중간에 버프를 또 가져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버프, 아 재감을 해야겠다, 뭐 공속을 해야겠다, 버프를 3개까지 고를 수 있습니다. 버프도 잘 골라야 되고, 그리고 탑승물 소환이라는 게 있어요. 요게 또 꿀잼이죠. 이렇게 봤을 때 탈 것을 소환할 수가 있는데요. 조금 높은 등급까지 뜨게 됩니다. 신화까지 뜨게 되는데 지금은 박살이 났죠. 네, 일단은 소환해 볼게요. 원래 일반적으로 오딘은 탈 것을 타고 공격이 안 되거든요. 근데 요 영지 방어전 내에서만 탈 것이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야생의 충격파 쏘고 있죠? 펑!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펜스가 가능하다. 대포도 탑승이 가능한데요. 대포를 탔을 때는 이렇게 대포를 조작해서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협동해서 클리어하는 것도 있다. 그리고 이제 길드 쟁탈전 같은 경우에는 길드 전투력에 맞춰서 길드 3개가 매칭이 되고요. 그럼 3개의 길드가 서로 싸우게 됩니다. 뭘로 싸우냐? 필드에 상자가 나와요. 그럼 상자를 들고 특정 제단까지 옮겨가면 포인트를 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자를 옮겨가는 적을 죽이고, 상자를 옮겨가는 우리 아군을 지키고, 그런 식으로 싸우는 콘텐츠가 있죠. 그리고 이제 거점 점령전이라고 있는데요. 이제 길드끼리 전쟁을 해가지고 진지를 점령하게 됩니다. 점령을 하면은 이렇게 진지를 먹은 길드에 버프가 들어가게 되죠. 시작합니다. 1초 시작하고요. 아, 근데 이 루나리스 인원이, 야, 인원이 보통이 아니란 말이죠 지금.
많아, 많아.
오, 뭐야? 오, 뭐가 날아가면? 오, 야, 소소한 길드. 와, 미쳤습니다. 와, 공중 어디야, 어디서 오는 거야? 야, 공중전으로. 그리고 이제 월드 던전이라고 해서 보스를 두고 길드끼리 경쟁하는 콘텐츠도 있습니다. 서부 해안을 먹기로 했는데 너구리 팀이 하필 해안입니다. 하필 너구리! 속박, 속박.
그럼요, 다구래. 일로와. 속박. 허다다다다다. 이제 그 외에도 최하층이라고 그래서 보스를 두고 경쟁하는 콘텐츠도 있고요. 오요, 다시 나오는 중, 나오는 중.
오.
안쪽, 오, 안쪽에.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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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come on, come on. 뒤쪽에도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방금 잘했는데, 오.
뒤쪽에도 계시지만 따라가요, 그죠? 와, 여기다. 와, 입구 여기 꽉 막혔네, 그냥. 이제 공성전이라 그래서 이것도 9개 서버가 모여서 성을 두고 경쟁하는 콘텐츠도 있습니다. 그리고 발할라 대전이라고 개인으로 참가하는 팀전 PVP도 존재를 하고요. 이제 대륙 침략자라 그래서 점심 12시랑 저녁 8시에 즐길 수 있는 서버 단위 보스 콘텐츠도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번거로운 사냥은 자동으로 돌려버리지만 내가 수동으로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어마무시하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자동 사냥을 열심히 돌린 보람이 있게 내 캐릭터를 가지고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전쟁이라도 터지게 되면 온필드를 돌아다니면서 적대 유저를 죽이려고 돌아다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캐릭터를 키우면 즐길 것이 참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오딘이 어떤 게임인지, 무슨 재미로 하는지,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정말 많은데 다 하려면 한 8시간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짧게 만들다 보니까 생략되는 부분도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부족한 부분은 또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딘을 시작하신 유저분들을 위해 초보자용 가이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딘을 시작하게 되시면 해당 영상 시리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지금은 상당히 많은 모바일 MMORPG가 존재하고 선택권이 정말 많죠. 그 중에서도 오딘은 진짜 잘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밀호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